성능이 좋으면 무게가 너무 무겁고 무게가 가벼우면 성능이 좀 아쉬운데요. 그래서 오늘은 휴대성과 성능 모두 갖춘 노트북 찾으시는 분들에게 항상 추천드리는 노트북인 LG 이천이십사 그램 십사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가장 궁금한 파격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품절 임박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백삼십구만 원인데 지금 구매하면 십육만 이천오백구십 원 기간 한정 쿠폰 할인 받아 무려 백이십이만 칠천사백십 원 초특가에 구매할 수 있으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게다가 최대 육 개월 무이자 할부 지원으로 월 이십만 사천오백육십 원에 초경량 엘지그램을 get할 수 있는 찬스. 이십오 년형은 너무 비싸지만 최신형 가성비 노트북 필요한 분들께 완전 추천드려요. 언제 할인이 종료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아직 구매 가이드와 제품 리뷰가 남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과연 어떤 노트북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성능입니다. 노트북에서 가장 기대하는 것은 원하는 작업을 빠르고 버벅임 없이 돌릴 수 있냐죠. 이러한 노트북의 성능은 씨피유, 램, 지피유, 저장 장치에 의해 결정돼요. 하지만 성능이 높아질수록 가격이 비싸지기 때문에 자신의 용도에 맞춰 합리적으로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먼저 노트북의 두뇌 역할을 하는 씨피유는 학습용, 사무용이라면 인텔 코어 아이 쓰리, 파이브 또는 암드 라이젠 쓰리, 파이브를, 게임용, 그래픽용이라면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세븐 또는 암드 라이젠 파이브, 세븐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멀티태스킹 성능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램은 학습용, 사무용이라면 최소 팔 기가바이트 이상을, 게임용, 그래픽용 작업까지 고려한다면 최소 십육 기가바이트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처리 결과를 화면에 보여주는 지피유는 고사양 게임용이 아니라면 내장 그래픽만으로 충분해요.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보관하는 곳인 저장 장치는 용량이 너무 많이 차면 성능 저하가 생기기 때문에 최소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휴대성입니다. 노트북의 화면이 클수록 영상 보기도 좋고 작업하기도 편하지만 당연히 커질수록 무게도 무거워지므로 휴대성을 고려해서 선택해야 합니다. 휴대성을 중시한다면 십삼 인치에서 십사 인치 크기와 일 점 삼 킬로그램 내외의 무게가 적당합니다. 만약 휴대용과 데스크탑용 둘 다 사용한다면 십육 인치 이상이면서 이 킬로그램 이하의 모델을 추천드려요. 세 번째, 배터리입니다. 휴대하는 경우가 많다면 당연히 배터리 사용시간도 체크해야 합니다. 배터리의 용량은 클수록 사용시간이 길어지는데요. 오십 와트시의 배터리의 경우 최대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사용할 수 있으니 최소 오십 와트 이상의 배터리를 추천드려요. 만약 충전 없이 오래 사용해야 할 일이 많다면 칠십 와트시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LG 이천이십사 그램 십사 인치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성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 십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쓰리, 램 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어 있어요. 웹서핑, 문서 작업, 간단한 영상 편집 등 일상 작업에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넉넉한 십육 기가바이트 램 덕분에 여러 창 띄우고 동시에 작업해도 전혀 버벅임이 없습니다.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미친 휴대성인데요. 무게가 고작 구백구십구 그램밖에 안 해요. 가방에 넣고 다니면 노트북 들어있는지조차 잊어버릴 정도로 가볍습니다.
평소에 노트북을 들고 다녀야 하는 직장인 분들이나 학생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는 이유예요. 디스플레이는 천구백이십 천이백 픽셀의 더블유엑스지에이 고해상도, 밝기는 삼백오십 니트로 선명하고 빛 반사가 적은 anti-glare 패널이 적용되어 있어 눈의 피로감도 적습니다. 배터리는 칠십이 와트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 충분합니다. 또한 슬림하지만 다양한 포트가 들어있는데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한 개, 유에스비-C 포트 두 개, 헤드폰 포트 한 개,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 한 개, 유에스비 포트 두 개, 보안키 홀 한 개로 구성되어 있어 배터리 충전, 외부 장치 연결이 편리해요. 이상으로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한정특가 LG 이천이십사 그램 십사 인치 노트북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고성능 초경량 엘지그램을 무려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